네, 그거는
자, 우리 오늘 정규분포 할 차례인가?
네.
그지? 정규분포. 일단 오늘 배워야 되는 내용도 매우 매우 쉽습니다. 오케이?
네.
매우 쉬워. 자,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되는 이 정규분포라는 거. 저번에 이제 연속 확률 변수 얘기하면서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했었던 거지, 그지? 우리가 연속 확률 변수는 그래프로 이제 많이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 그래프 중에 우리가 확률과 통계에서 배우는 건 정규분포하고 표준 정규분포 두 가지가 있다 라고 내가 얘기를 했었던 거고, 이 정규분포도 사실은 의미 자체가 이래. 연속 확률 변수의 그래프 중에, 자, 연속 확률 변수의 그래프 중에 평균을 중심으로 퍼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그래프야. 정규분포라는 건 연속 확률 변수의 그래프 중에 평균을 중심으로 자료들이 얼마나 퍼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래프가 정규분포다라는 얘기인 거고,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건 연속 확률 변수의 그래프 중이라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저 정규분포는 연속 확률 변수 x의 그래프 중에 일부라는 얘기인 거잖아. 맞지? 그러면 확률 변수, 연속 확률 변수, 이 연속 확률 변수의 그래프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자고. 우리 저번 시간에 다 배운 거긴 한데, 첫 번째, 이 연속 확률 변수를 구하는 확률 변수 x, fx, 요 녀석을 우리가 무슨 함수라고 부르지? 연속 확률 변수의 확률을 구하는 식, 함수식. 얘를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 이렇게 부르잖아. 맞아? 확률 밀도 함수. 그런데 이 확률 밀도 함수 fx는 확률을 구하는 함수식이기 때문에 확률의 음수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지. 따라서 요 fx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는다. 물론 1보다 작겠지만. 그지? 그래서 연속 확률 변수 x는 요 녀석의 이제 그 함수 확률 밀도 함수 fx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요 녀석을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그려진다? X축, 위쪽에 여기 이제 그래프가 그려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지. 맞아? 두 번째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지? 면적의 합이 얼마라는 걸.
1
면적의 합이 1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 왜? 확률 밀도 함수, 연속 확률 변수에서는 면적이 바로 뭐가 되는 거니까. 면적이 확률이 되는 거니까 확률의 합이 1인 것처럼 면적의 합이 얼마일 수밖에 없다? 1일 수밖에 없다. 즉 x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가 a부터 b까지라면 우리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확률 변수 fx에 대해서 a부터 b까지 dx 면적의 총합을 구하면 걔가 얼마다? 1이다. 이런 걸 우리가 구할 수 있었다고. 맞지? 자, 그리고 세 번째. 그러면 확률 변수 x가 알파부터 베타까지, 알파와 베타는 요 사이에 포함되는 녀석인데 그 녀석의 확률은 어떻게 구할 수 있다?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fx dx를 가지고 요 녀석의 확률을 계산할 수 있다 라는 게 세 번째 특징이었던 거지. 그게 연속 확률 변수의 특징이었던 거야. 자, 그럼 이제 네 번째부터는 이제 정규분포의 특징인 건데, 네 번째, 자, 연속 확률 변수의 그래프 중에 평균을 중심으로 퍼져 있는 정도잖아. 우리는 평균을 보통 뭐라고 나타내지?
EX
기대값 EX, 평균 M. 퍼져 있는 정도를 우리가 얘를 퍼져 있는 정도, 얘를 중학교 때는 우리가 얘를 산포도 이렇게 부르지. 퍼져 있는 정도, 산포도. 그리고 산포도를 나타내는 게 두 가지 있다고 배웠어. 뭐? 분산과
표준편차.
네, 표준 편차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배웠다고. 따라서 정규분포는 얘를 만족하면서 평균을 중심으로 자료들이 얼마나 퍼져 있는지 시그마 또는 시그마의 제곱을 이용해서 나타내는 게 정규분포야. 그래서 정규분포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정규분포의 그래프는 이런 정모양을 갖게 된다. 정모양을 갖게 되는데 얘가 M인 거 아니야. 딱 가운데. 딱 가운데가 M. 그러면 잘 봐봐. 우리는 이 그래프 X축하고 이 그래프로 둘러싸인 요 안에 있는 면적이 얼마라고?
1.
1이라고. 근데 정규분포는 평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야. 뭐라고?
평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야. 그럼 이쪽의 면적이 얼마겠어?
0.5.
0.5. 이쪽 면적이
네.
0.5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되는 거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정규분포의 네 번째 특징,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인 건데 종 모양을 종을 엎어놓은 것처럼 생겼다. 그래프의 모양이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때 이 평균을 내가 만약에 70이라고 해보겠다고 이렇게. 그러면 평균이 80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어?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80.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럼 평균이 60이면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자, 정규분포는 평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어서 이쪽 면적이 0.5, 이쪽 면적이 0.5인데 평균이 바뀌니까 그래프에 뭐가 바뀌었어? 위치가 바뀌었지. 그래서 정규분포에서 이 평균의 역할은 그래프의 위치를 결정하는 역할을 해. 그래프의 모양은 안 바뀌어. 평균이. 뭘만 바꿔? 그래프의 위치만 바꿔. 그게 평균의 역할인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연속 확률 변수의 그래프 중에 평균 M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고 종을 엎어놓은 모양처럼 생긴 걸 우리가 정규분포라 부르는데, 그러면 퍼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걸 산포도라 그랬고 걔를 시그마나 시그마 제곱을 사용한다 그랬다고. 그러면 이 정규분포에서 이 시그마라는 건 뭐냐면, 야, 너희 잘 생각해봐. 너희 학교 수학 성적이, 수화고등학교 수학 성적이 60점이라 하자. 평균이. 오케이? 표준 편차가 20이라 하자. 그러면 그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 혹은 내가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 동원이 학교는 평균이 60이야. 근데 표준 편차가 10점이라 하자. 오케이? 그러면 표준 편차가 평균은 서로 똑같은데 너희 학교는 표준 편차가 20이고 동원이 학교는 표준 편차가 10점이야. 오케이? 일단 거기서 질문 하나. 그러면 어디 학교가 시험 성적이 고른 거야?
저쪽 학교.
그치? 광문? 응. 광문이 성적이 더 고른 거지. 그 의미는, 성적이 고르다라는 의미는 평균을 기준으로 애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다는 얘기인 거야. 맞지? 맞지? 그러면 성적을 기준으로 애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그쪽에 포함되어 있는 아이들이 많다는 얘기인 거지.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아이들이 많다는 얘기는 그쪽의 면적이 더 넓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형태여야 되지 않을까? 평균 70이 있는데 서울고등학교는 요래. 평균 편차가 20점이라 하자. 그럼 광문은 이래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평균을 기준으로 똑같이 잘라냈을 때 누가 더 많은 학생들을 갖고 있어야 돼? 노란색이 더 많은 학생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표준 편차가 크다는 건 평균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고, 표준 편차가 작다는 건 평균으로부터 더 옹기종기 모여 있다는 얘기인 거고. 그러면 성적 입장에서 생각하면 성적이 고르다는 얘기는 표준 편차가 작다는 얘기야. 어떤 자료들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는 얘기는 뭐라고? 표준 편차가 작다는 얘기라고. 오케이? 그리고 표준 편차의 역할은 지금 보듯이 요 하얀색이 시그마가 내가 20이라고 불렀었다고 얘를. 그지? 그러면 이 노란색은 시그마가 10이라고 불렀었다고. 맞지? 그러면 이 시그마의 역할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지? 그래프를 좌우로 옮기진 않았지. 이 시그마 역할은 뭐야?
그 위에
그래프를 위로 올리느냐 밑으로 내리느냐 역할을 하는 거라는 얘기야. 아하. 다섯 번째, 시그마는, 즉 표준 편차는 그래프의 뭐를 결정한다? 개형을 결정한다. 얼마나 높이 올라오고 얼마나 낮게 내려가는지. 오케이? 자. 그래서 시그마 요 녀석이 작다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다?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 이런 의미라는 얘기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되겠고요. 자, 다시 여섯 번째. 그러면 내가 정규분포의 그래프를 하나 그려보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건데 얘가 평균이라는 얘기인 거지, 이렇게. 그지?
내가 얘를 A라 부를 거고 내가 얘를 B라고 부를 거야. 그러면 확률 변수 X가 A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아. 이거의 확률을 구하게 되면 결국 어디를 구하는 거라고? 이 녀석의 면적을 구하게 되는 거라고. 맞지? 여기 면적을 구하게 되는데 얘가 좌우 대칭이잖아. 그럼 얘를 내가 이렇게 구해도 되지 않을까? A부터 B까지의 면적을 구해도 되지만 사실은 얘를 이렇게 구해도 되지. 요거 요 녀석의 면적에다가 얘가 A일 때 이쪽에 내가 만약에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A를 이렇게 하나 만든다고 치면 결과적으로 요만큼의 면적하고 요만큼의 면적은 서로 어떤 거지?
같은.
같은 거니까 얘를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구해도 되지 않을까? 맞지? 자. 물론 A부터 B까지 정적분해서 구해도 되지만 두 개로 나눠서 요거 더하기 요거로 해도 상관없는 거지. 우리가 이렇게 계산하는 이유는 정규분포를 표준 정규분포로 만들었을 때는 표준 정규분포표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 표준 정규분포표가 얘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이쪽 면적만 구해놨어. 이쪽 면적만. 그래서 걔를 이용하려면 이렇게 나눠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겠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정규분포는 다시 정리하자. 연속 확률 변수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래프는 항상 X축 위쪽으로만 그어질 거고, 요 녀석을 하게 되면, 아, 여기서 내가 그걸 설명 안 해줬네. 그러면 요 녀석의 함수식이 있을 거 아니야. 요가 fx, fx가 루트 2파이 시그마분의 1 곱하기 2에 2 시그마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m의 제곱, 이렇게 요런 녀석이야. fx. 그러니까 요 녀석을 가지고.